안녕하세요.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SAMG엔터테인먼트, 코드번호 41930이죠. 여기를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당신이 공유해 주신 자료들 잘 봤고요. 이걸 바탕으로 과연 캐치 티니핑이 제2의 산리오가 될 수 있을지, 그리고 최근에 그 블랙핑크 리사 사진 한 장으로 주가가 막 25% 넘게 폭등했다가 다시 좀 조정받고 있잖아요. 이런 배경은 또 뭔지 핵심만 쏙쏙 뽑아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오늘 분석의 핵심 질문은 이거 같아요. SAMG엔터가 가진 이 캐치 티니핑이라는 IP. 이게 정말 강력한데 그 잠재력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그리고 지금 회사의 재무 상태랑 시장의 기대치가 과연 균형을 이루고 있나? 이 점을 봐야겠죠? 특히 2025년에 정말 흑자로 돌아설 수 있을지, 그리고 중국 시장이라는 변수, 이게 정말 중요해 보입니다.
맞아요. 그럼 일단 SAMG엔터가 어떤 기업인지부터 좀 짚어보죠. 이게 그냥 애니메이션 만드는 회사가 아니잖아요, 그죠?
네, 절대 아니죠. 핵심은 3D 애니메이션을 직접 기획하고 제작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렇게 만든 캐치 티니핑이나 미니특공대 같은 자체 IP를 가지고 사업을 한다는 데 있어요.
아, IP 기반 비즈니스?
그렇죠. 뭐랄까 OSM, One Source Multi-Use라고 하죠. 애니메이션 만들고 그걸로 완구 만들고 라이센스 팔고 해외에 배급하고 심지어 오프라인 테마 공간까지 직접 만들어요. 다 하는 거죠.
와, 정말 하나로 다 하네요. 이게 바로 그 OSM 전략이군요.
맞습니다. 바로 이 OSM 확장 때문에 사실 지금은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시기예요. 그래서 재무적으로 보면 2023년 실적도 그렇고 올해 2024년 1분기까지도 계속 영업 손실이 나고 있어요.
아, 적자 상태군요.
네, 원인을 보면 중국 쪽 사업 구조를 좀 바꾸면서 드는 비용이 있고요. 또 테마파크 같은 오프라인 공간 만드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형적인 high risk high return 구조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군요. 현재는 좀 숨고르기를 하고 있지만 시장의 기대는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보니까 2025년에는 한 25억 정도 흑자 전환하고 2026년에는 와, 거의 160억 원까지 이익이 확 늘어날 거다. 이런 전망이 있네요.
네, 맞아요. 시장은 확실히 미래 성장성을 보고 있는 거죠. 이 기대감의 핵심 동력은 결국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중국 쪽 매출을 인식하는 방식을 바꾸는 거. 그러니까 예전은 로열티만 받았는데 이제 직접 매출로 잡으려는 거고요. 또 하나는 비용 통제를 얼마나 잘 해내느냐. 이 두 가지가 성공해야 2025년, 2026년 실적 전망치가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중국 매출 방식 변경이랑 비용 통제, 이게 중요하군요. 근데 최근에 가장 화제가 됐던 건 역시 그 리사 효과 아니겠어요?
블랙핑크 리사가 하츄핑 그립톡 쓴 사진 딱 한 장 올렸는데 와, 주가가 장중에 64,900원까지 그냥 치솟더라고요.
네, 정말 대단했죠.
물론 그 뒤로 좀 단기 조정을 받아서 지금은 한 53,000원대 이 정도 하는 것 같던데, 근데 좀 흥미로운 게 그 리사 효과 터지기 바로 직전에 회사 임원이 스톡옵션 받은 주식을 팔았다는 거. 이게 단기적으로는 투자 심리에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었겠어요.
그렇죠. 타이밍이 좀 그랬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이 리사 효과가 그냥 우연히 터진 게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회사가 추진하는 업타겟 전략하고 딱 맞아떨어졌다는 분석이 있거든요.
업타겟 전략이요? 그게 뭐죠?
네, 그러니까 기존의 주 타겟인 키즈 시장을 넘어서 이제 Z세대, 그러니까 성인 시장까지 공략하겠다는 거죠. 마치 산리오가 헬로키티 같은 캐릭터로 어른들 지갑까지 열게 만든 것처럼요.
아, 산리오처럼.
네, 바로 그 뒤에 보면 아이브리즈가 OST에 참여하고 또 걸그룹 에스파랑 콜라보해서 MD 상품 내놓고 이런 움직임들이 다 그 전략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K-팝 스타들을 통해서 글로벌 성인 팬들한테까지 어필하려는 시도인 셈입니다.
그렇군요. 단순히 운이 좋았던 게 아니라 전략적인 움직임의 결과일 수 있다는 거네요. 듣고 보니 테마 측면에서도 좀 재미있는 포인트들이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키즈나 컨텐츠 관련 테마주는 당연한데 이게 저출산 정책 테마주로도 엮인다는 게 좀 신기해요.
아, 그거요. 네, 저도 흥미롭게 봤습니다.
아이 수는 줄어드는데 대신 한 명의 아이한테는 부모나 조부모가 돈을 아낌없이 쓴다. 이른바 VIB, Very Important Baby 현상이죠. 그래서 티니핑처럼 좀 가격대가 있는 완구가 오히려 유리할 수 있다는 어떻게 보면 역발상적인 분석이더라고요.
그렇죠. 상당히 흥미로운 관점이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테마가 바로 중국 한화령 해제 기대감입니다. 이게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하거든요.
맞아요. 중국 변수. 이게 2026년 실적 전망을 얘기할 때 정말 빼놓을 수가 없겠네요.
네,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실제로 보면 뭐 APEC 정상회담 같은 거 열릴 때마다 한중 관계가 좀 좋아질까, 한화령 풀릴까 이런 기대감만 나와도 주가가 막 민감하게 움직였잖아요. 만약 진짜로 가시적인 해제 조치가 나온다면 파급력은 훨씬 클 수 있겠죠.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가 좀 주목해서 봐야 할 이벤트들은 뭐가 있을까요?
일단 당장 코앞에 있는 게 11월 11일로 예정된 3분기 실적 발표입니다. 사실 시장에서는 3분기 실적이 썩 좋지는 않을 거라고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 분위기예요.
아, 이미 예상을 하고 있다고요?
네, 그래서 오히려 발표가 딱 되고 나면 아, 이 정도였구나 하면서 불확실성이 해소돼서 주가가 반등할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예상보다 더 안 좋게 나오면 어닝 쇼크로 이어질 위험도 당연히 있고요.
그렇군요. 3분기 실적 발표가 단기적인 방향키가 되겠네요.
그럼 4분기는요?
4분기에는 새로 시작한 애니메이션 시즌 6 프린세스 캐치의 티니핑의 초기 반응이 어떨지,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K-팝 콜라보 같은 것들이 실제로 얼마나 효과를 내는지가 중요하겠죠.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역시 한중 관계나 한한령 해제 관련해서 실질적인 진전이 있느냐, 이걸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리스크 요인도 좀 짚어주시죠.
리스크는 일단 기술적으로 봤을 때 10월 말에 주가가 확 급등했었잖아요. 그때 들어왔던 물량들이 차익 실현을 하면서 나올 수 있는 부담이 있고요. 또 하나는 역시 실적 쇼크 가능성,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스톡옵션 행사 물량 같은 잠재적 매도 물량, 이걸 overhang이라고 하죠. 이런 우려가 있고 또 투자를 많이 했는데 비용 회수가 생각보다 늦어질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SAMG엔터는 캐치, 티니핑이라는 아주 강력한 IP를 무기로 제2의 산리오를 꿈꾸고 있지만 지금 당장은 성장을 위한 투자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좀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다. 그리고 리사 효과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키즈를 넘어 글로벌 성인 시장까지 노리는 업타겟 전략의 가능성을 보여준 사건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당신이 공유해주신 보고서에서는 11월 30일 목표 주가를 6만 1,000원으로 보고 4분기 모멘텀을 기대하고 있고요.
네, 맞습니다. 다만 계속 강조하지만 2026년에 예상되는 그 폭발적인 성장은 상당 부분 중국 시장에서의 성공에 달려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결국 우리가 통제하기 어려운 한중 관계 같은 외부 변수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던져볼 질문은 이겁니다. SAMG엔터의 미래 성공은 과연 자체적인 IP를 더 키우고 컨텐츠 경쟁력을 강화하는 이런 내부 역량에 더 달렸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지정학적 환경 변화 같은 외부 요인에 더 크게 좌우될까요? 이 점을 한번 고민해 보시면 SAMG엔터 투자 방향을 잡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